우리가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이 룻기는 여성의 이름으로 된 성경이죠. 룻기, 룻의 이야기라는 거죠. 이 이야기에는 세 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모두가 훌륭한 연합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것을 준비하고 또 예비하는 해피엔딩의 주인공들입니다. 자, 먼저 나오미는 남편과 함께 베들레헴을 떠나 이방 땅 모압으로 이주했다가 그곳에서 또 남편과 또 이 두 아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나오미는 며느리들을 다시 친정으로 보내고 고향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며느리 중에 이 룻이 한사코 어머니를 따라서 이국 땅인 이 베들레헴으로 오겠다고 해서 함께 돌아오게 됩니다. 룻은 힘을 다하여 어머니에게 효도합니다. 그런 중에 기업을 이어갈 자격이 있는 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어머니의 권유로 이 룻은 보아스와 결혼하여 가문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오심을 또 예수님의 섬김을 미리 보여준 룻, 나오미, 보아스 이 세 사람이 이 룻기의 주인공입니다. 나의 인생도 예수님의 이 오심을 준비하는 그러한 복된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세 사람처럼 하나님 나라의 좋은 형통한 주인공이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고 적용해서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세 사람처럼 이 세 사람의 주인공의 이야기가 또 우리 모두의 또 이야기가 되고 또 나의 이야기가 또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좋고 또 형통한 그러한 주인공들로 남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먼저 첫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자, 우리 1절과 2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아멘. 자, 룻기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첫 번째 주인공은 나오미였습니다. 자, 나오미는 어떠한 사람이냐? 지혜와 도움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나오미는 며느리인 이 룻의 효도를 빛나게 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효자, 효부는 자녀들만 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효도를 받는 부모님들도 좋아야 효자, 효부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효도를 잘해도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불평하고 또 비방한다면 그 효도는 빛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며느리인 룻의 효도를 받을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롯의 이 효성을 믿으며 그 선행을 감사하고 칭찬하여 이 룻의 이 효도를 빛나게 해서 온 동네 사람들이 알게 했다는 거죠. 그 중에 보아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아멘. 이렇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모두가 자녀들이나 또한 부모들이나 상대방이 하는 이 일들에 더욱 빛나게 만드는 영적인 이 나오미의 역할을 반드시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오미는 자신과 또 이 룻이 잘 되는 이 길을 지혜롭게 가르쳐 주고 도와주었다는 거죠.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지 않겠느냐? 며느라, 내가 너를 복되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시어머니인 나오미의 마음이었다는 거죠. 나오미는 며느리가 잘 되는 길이 자신도 함께 잘 되는 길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며느리가 잘 될 수 있는 그 길을 지혜를 모아서 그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보아스는 기업을 물을 자격, 기업을 이어갈 자격이 있었지만 이 룻이 요청하지 않으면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용기 있게 결단하도록 이 룻이 보아스에게 가는 방법과 길을 알려주었다는 거죠.
그것은 보아스가 누울 때에 그의 발치, 발 끝에 있는 이불을 들고 눕도록 하였고, 또한 밤에 가도록 해서 며느리가 모욕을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룻이 청혼 의사가 적극적으로 있다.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이 나오미의 지혜로운 방법이었습니다. 자신의 가문과 또 이 며느리가 잘 되기를 돕는 나오미의 이 지혜와 도움의 손길이 너무도 아름다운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 상대방이 잘 되는 것을 또 도와주는 일을 결코 흔하지가 않다는 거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도 있듯이 우리는 상대방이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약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인 우리는 오늘 이 룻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상대방을 돕고 또 배려하고 또 상대방을 빛나게 또 하는 일들을 많이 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경의 주인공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보세요. 바울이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의 사역을 뒤에서 언제나 그림자처럼 돕고 따라다니는 이 주연의 역할이 아닌 조연의 역할을 묵묵히 감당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건강을 체크하고 또 위태할 때 도와주는 주치의 누가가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히는 어려움을 불평하지 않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송하며 도와준 실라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사정을 교회에 알려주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성도들 위하여 애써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 완전하게 서기를 구한 에바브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까지 바치려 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나병을 고치려고 이스라엘 간 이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의 불손한 행동에 분노하여 그냥 자기의 땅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내가 있는 아람 땅, 이곳에는 정말 아름답고 깨끗한 강들도 많이 있는데 내가 이렇게 작은 보잘것없는 이스라엘 이 땅에 와서 이 강에서 내가 더러운 강에 내가 들어가야 하겠느냐. 그가 만일 그냥 돌아갔다면 그는 문둥병을 앓다가 비참하게 자기의 생을 마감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병 치료를 위해서 더 힘든 일을 하라고 해도 장군께서 의원 앞에 서야 하는데, 의원의 말에 따라야 하는데 이 요단강에 들어가서 목욕하는 것이 그 무엇이 힘듭니까? 이렇게 간절하게 나아만을 권유했던 이 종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아만의 이 문둥병이 깨끗하게 치료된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님은 만민을 구원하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조롱과 멸시와 천대를 받으면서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하여 치욕과 이 조롱의 사형수들이 정말 써야 하는, 받아야 하는 이 십자가에 달려 자신의 살과 피를 다 우리를 위하여 나누어 주셨습니다. 성도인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그렇게 살겠다고 교회에 나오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나오미처럼 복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성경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를 복되게 하고 성도를 복되게 하는 우리 모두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자, 우리 5절과 6절 읽겠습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두 번째 주인공은 누구냐? 룻이었다는 것이에요. 이 룻은 효도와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룻은 외로운 어머니와 함께 이 삶을 살아가는 이 룻기의 이 주인공이 되었다는 거예요. 먼저 그는 어머니와 동행하는 효를 했습니다. 자신에게는 베들레헴이 이방 땅이었습니다. 그럼 이방 땅까지 어머니와 동행하고 어머니를 가난한 중에 잘 공양하고 효도를 했습니다. 효도 중에 또 최고의 효도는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인데 이 룻이 이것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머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그러한 효였다는 거죠.
룻이 물질이 많은 가운데에 여유가 많은 가운데에 어머니에게 효도하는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도 홀몸, 이 룻도 홀몸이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 가운데 어떻게 했어요? 어머니와 동행했다는 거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이 어머니의 신앙을 물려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1장 16절 읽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 어머니를 따르지 말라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나오미는 시어머니로서 룻을 구원해야 하는 그러한 거룩한 부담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룻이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신앙이 전수되는 것, 이것이 또 가장 큰 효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의 신앙이 자자손손에게 어떻게 해요? 신앙이 전수되는 믿음의 명문 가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압 사람인 이 며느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나님을 믿겠다는 이 고백은 정말 나오미의 마음을 가장 기쁘게 했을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가 믿는 예수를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한 거죠. 세 번째는 힘을 다하여 섬겼다는 거죠. 전심으로 섬겼다. 어머니인 고향인 이 베들레헴에 돌아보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집도 없었습니다. 농사지을 땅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급한 김에 남의 밭에 타작하는 곳에 가서 떨어진 이삭을 주우며 그것으로 어머니를 섬겼다는 거예요. 아무런 조건 없이, 장래에 아무런 보장도 없이 단지 남편의 어머니이니까 내 어머니시다 라는 그러한 기쁜 마음으로 이삭을 주어서 어머니를 섬기는 이 며느리의 이 손길은 기름진 살찐 어떠한 음식보다도 나오미에게 가치 있고 귀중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머니의 명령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룻은 어머니가 명하시는 이 명령이 대를 끊어진, 이 대가 끊어진 가문의 혈통을 잇는 길이고 또 자신에게도 좋은 일이며 자신의 형편이 좋아지면 더 어머니를 잘 모실 수 있는 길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명하시는 이 명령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성의 자존심도 버려야 합니다. 종처럼 보아스에게 가서 굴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녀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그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경 5절 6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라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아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내가 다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이 명령에 100% 순종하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 빌립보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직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룻은 영적인 십자가인 보아스 앞에 굴복하기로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룻의 이 마음과 행동을 보면 우리는 룻이 하나님의 이 말씀인 룻기의 좋은 주인공으로 조금도 부족하지 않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정의 달 5월 중반을 지나 종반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룻과 같이 효도하여 부모님을 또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녀가 되며 또 부모로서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돌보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셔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이 자유의지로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번제와 다른 제사보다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룻은 자신의 자유의지로 자신의 고향에서 이국 땅인 이스라엘로 어머니를 따라와 효도하며 어머니의 명령에 순종하여 성경에 등장하는 좋은 형통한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한스 핀젤이라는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선교사가 되기 전에 직장 생활을 했는데 좋지 않은 상사를 만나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어느 날 너무나 화가 나서 사직서를 내기로 결심하고 친구에게 자기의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핀젤에게 이렇게 권유했습니다. 이보게, 사람이 살다 보면 어려움을 극복해야 하고 그 과정은 바로 자신을 닦는 길이 된다네. 하나님이 자네를 다이아몬드로 만드시려고 하시면 하나님의 권능을 이용해서 자네의 거친 면을 끌로 쪼아내시는데 자네가 그 망치를 피하여 버리고 도망가 버린다면 다음번 직장에서는 더 큰 망치를 가지고 자네의 인내를 시험하고자 쪼아내실 것일세. 핀젤은 친구의 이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허물을 깨닫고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는 이 훈련을 잘 감당함으로써 선교사로 나가 더 큰 어려움 중에도 넉넉히 감당하고 극복하는 능력의 선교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나오미의 권유에 룻은 거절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룻의 반응은 뭐예요? 다 행하리이다. 불합리한 모든 상황 속에서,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다른 의의를 제기하지 않고 말씀대로 다 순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불합리한 상황과 환경과 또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부모님께 또 교회 어른들에게 우리가 효도하는 삶을 사셔서 룻과 같이 하늘나라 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좋은 주인공, 형통한 주인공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자, 10절과 11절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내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아멘. 룻기에 등장하는 세 번째 주인공은 보아스였습니다. 보아스는 진실과 감사의 사람이었다는 거죠. 보아스는 추수를 다 마친 후 종들과 또 마을 사람들과 잔치를 마친 후에 곡식단 옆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추수를 마쳤으니 얼마나 마음이 홀가분하겠습니까? 그렇게 편한 마음으로 자고 있는데 한 여인이 다가옵니다. 나오미의 권유를 받은 이 룻은 기업을 이어갈 권리가 있는 이 보아스를 밤에 찾아가 아무도 모르게 보아스 발끝에 누웠습니다. 보아스가 자는 이불을 살짝 들치고 발끝에 누웠습니다. 자다가 잠이 깬 보아스는 깜짝 놀랐습니다. 웬일이냐? 그대가 누구며 왜 나의 발끝에 누워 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룻은 자신을 밝히며 당신이 우리의 기업을 이어갈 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룻은 아무하고나 결혼을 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과 시아버지가 잃어버린 토지를 되찾을 정도로 경제력이 가진 이 친척하고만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적합한 상대가 바로 보아스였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의 경제력과 높은 신분에 비하면 이 룻은 종과 같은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보아스의 집안에는 많은 하녀들이 있었어요. 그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보아스는 평소에 룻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룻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녀를 어떻게 했어요? 현숙한 여인으로 대접했습니다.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리라.
잠언기에는 고백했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의 모든 우리 어머님들이 현숙한 여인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아버지들도 마찬가지. 또 아버지들 얘기 안 하면 또 서운해. 아버지들도 지혜로운 보아스처럼 진실과 또 감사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룻은 보아스로부터 현숙한 여인이라는 칭찬을 받았어요. 그리고 내가 기업을 이어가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참으로 진실과 이 감사의 사람 보아스의 모습이 성경 룻기의 주인공으로 넉넉한 것이었습니다. 보아스는 그뿐만 아니라 젊은 여인인 이 룻이 젊은 남자를 택하지 아니하고 나이 많은 자신을 택한 이 결정에 감사했습니다. 자, 보아스가 말합니다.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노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 하도다. 아멘. 엄밀한 의미에서 룻은 신세를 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이 룻의 작은 선의 효심을 크게 보고 인정하며 감사하는 보아스에게는 훌륭하고 좋은 주인이라는 자격이 있다는 거죠. 성도인 우리가 이러한 진실함과 감사함의 삶을 살았던 보아스를 본받아 죄악이 어둠이 관영한 이 시대에 우리가 또한 진실하게 살고 작은 일에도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경책에 나오는 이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성경책에, 생명책에 나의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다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성경 속의 주인공으로 삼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남은 인생이 길던 짧던 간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나오미처럼 상대방을 빛내주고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혜와 도움을 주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또한 룻처럼 효성스러운 자녀가 되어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부모님과 하나님의 이 명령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더 나아가서 보아스처럼 상대방을 또 배려하고 작은 일에도 크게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잘하였도다 칭찬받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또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